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입니다. 오늘 요 기계는 드레스 미싱의 동양인데 옛날 발음식으로 해서 옛날 초기 1970년대 중반에 생산됐던 기계로 통량이라고 써있는데 통량 sewing machine이라고 이렇게 써있는 드레스 미싱이 되겠습니다. 이 기계만 해도 국내 재봉틀로는 앤틱 소리를 듣는 이런 기계가 되겠죠. 이 기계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청수동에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계를 이제 지금 사실은 청소를 모두 마치고 수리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 기계는 사용자 분께서 이 기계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떨어뜨렸습니다. 기계를 떨어뜨려서 앞에 부분이 파손됐는데, 요거 이제 볼트 너트 부분 들어가는 부분을 깎아서 만들었고요. 다음에 이건 과거에 바꾸신 겁니다. 이렇게 바꾸게 된 동기는 손으로 돌리기 위해서 손잡이라 그러죠. 손잡이를 봐서 이 기계 원형이 변형이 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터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 부분 나사 요거만 풀고 잠그고 하면은 모터 가정에서도 장착이 가능한 기계죠. 이 기계는 이제 모터를 장착하고 나서 요즘 많은 분들께서 아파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기계 청소, 그 다음에 기계에 오일을 주입하는 방법, 재봉틀 기름은 어떤 걸 사용해야 되느냐, 이런 문의가 많이 옵니다. 왜냐하면 녹란 기계들, 농속에 들어있던 재봉틀, 그 다음에 돌아가신 어머니가 사용하셨던 재봉틀, 이런 게 요새 농쪽에 코로나 사태로 농속에서 많이 나옵니다. 근데 막상 해보려고 하니까 젊은 분들이 전혀 생소하죠. 써보질 않았고, 그리고 또 어디서 정보를 얻을 수도 없는 게 국내 실정입니다. 재봉틀 업계. 그래서 제가 이제 상세한 설명을 드려서 미싱 사용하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다시 분해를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이분께서는 기계 모터를 장착하고 그 다음에 케이스까지 해달라고 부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부분을 침판이라고 부릅니다. 침판. 요 부분을 각판이라고 부릅니다.
침판만 분리하시면 됩니다. 각판은 빼놓고. 이제 침판을 분리하게 되면 보통 이건 제가 청소를 마친 상태인데요. 요 부분에 요게 톱니라 그러는데요. 톱니 부분에 이물질이 굉장히 많이 낍니다. 오래 사용하시면. 그럴 때는 송곳이나 바늘로 톱니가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청소를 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해 주시고, 옛날 미싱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직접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1, 2, 하나, 둘, 예, 두 군데만 제끼면 이 부분이 분리가 됩니다. 됐죠? 그러면 역시 재봉틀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부의 문제보다도 외부부터 가정에서는 청소하기가 쉽습니다. 이 부분을 면봉으로 요 테두리 부분, 자, 여기 보시면 반달이 회전하는 부분, 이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 주시기 바랍니다. 재봉틀 기름은, 예, 미싱 기름 큰 것은 2,000원, 작은 것은 1,000원 밖에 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청소가 끝난 뒤에는 반달이 튀어나오지 못하게 커버를 잠가 줍니다. 하나, 둘, 됐죠? 그 다음에 북집에 북토리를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끼워집니다. 이 각도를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열려 있으면 안 됩니다. 바늘이 부러집니다. 그 다음에 오일 주입하는 곳, 아주 간단합니다. 요 앞부분, 요 부분. 왜냐하면은 재봉틀이 회전할 때 요 부분이 움직이죠. 요 부분에 쳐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옛날 재봉틀에 보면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보통 6군데에 홀이 뚫려 있습니다. 이게 기름을 주입하는, 오일을 주입하는 곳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외로 간단합니다. 그 다음에 기계를 뒤집어 보십시오. 주부들도 가정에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기 회전하는 부분, 손으로 돌려보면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면서 요 틀어지는 부분이 있죠. 예, 이 부분에 오일을 많이 주입하실 필요 없습니다. 한 방울씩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러면은 섰던 기계, 움직이지 않던 기계, 꼼짝하지 않던 기계 모두 서서히, 예, 오일이 침투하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오일 주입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 재봉틀에서 이 뒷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옛날 재봉틀들은 뒷면에 이런 또 원형이라든가 이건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요. 커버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껴주고 예, 여기다가 오일을 주입해 주는 겁니다. 요거는 전진, 후진, 요 부분, 예, 요 부분을 오일을 주입해 주면 기계 전체 기름치는 곳은 모두 완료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 커버를 잠가 주시면 되죠. 예, 이 부분만 하시면 기계가 웬만한 기계는 다 정상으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느질을 안 된다든가 이러면은 수리를 의뢰하셔야 되겠죠. 일단은 기름치는 순서, 예, 보여드렸습니다. 역순으로 다시 또 뽑습니다. 그렇죠? 예, 요새 많은, 예, 재봉틀 업체에서, 예, 미싱 박사를 보고 너무 많은 정보를 제공한다, 예, 이래서 항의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저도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지금 경제도 어렵고 코로나 사태로 많은 분들이 미싱 사용자 분들께서 궁금하시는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올리지 않을 수가 없어서 모든 문제가 발생하는 건 제가 수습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 영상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올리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이제 이번 명절, 추석 명절에, 예, 구독자 1000분을, 구독자님들 1000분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요새 인기 유튜버라고 많은 분들께서 격려의 전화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모타 장착하는 거 보세요. 요 피대 걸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눌러 주세요. 꽉 힘껏 눌러주고 요 부분을 잠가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거는 또 모타가 공회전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마저도 또 잠가 줍니다.
예, 재봉틀은 이 기계는 보나마나 아주 바느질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고객님께서 이런 케이스에 담아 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케이스 담는 방법, 예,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기둥이 나와 있습니다. 이 기둥에 끼워주면 됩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케이스에 장착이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스 커버죠. 커버 이렇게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에 이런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잠금 장치를 잠궈 주시면 됩니다. 왼쪽에도 잠금 장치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조립이 모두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 위실을 끼워서 바느질을 해봐야죠. 하나, 예, 보시는 것처럼 둘, 그 다음에 싹 감아서 이런 식으로 걸어 올려주고, 예, 방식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또 내려서 이런 꽈배기처럼 걸어주면 지나가면 걸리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옛날 재봉틀은 예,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실을 끼워줍니다. 폴리라 그러죠. 폴리 바퀴를 돌려서 아래실 윗실을 빼주고 나란히 옷감을 넣어주고, 예, 이런 식으로 옷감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려주고, 예, 이게 이제 전원 장치가 되었기 때문에 전기 모터를 장착했기 때문에 얘는 전기 전원선을 꼽아줍니다. 기계로 꼽아주고 페달을 밟죠.
예, 아주 간단한 겁니다. 요건 뒤편으로 돌리면 후진 버튼이 되는 겁니다. 요새 요 간격 2번, 3번 촘촘하고 넓게, 예, 소음 없이 아주 바느질 잘 되게, 예, 수리를 마쳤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충남 천안시 동남구 청수동으로 보내지는, 예, 1970년대 중반에 생산된, 예, 드레스 미싱, 예, 이제 한국산으로 보면은 앤틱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기름 치는 방법, 그 다음에 청소하는 방법, 각 부분 명칭 이런 걸 일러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예, 큰 힘을 얻어서 미싱박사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정보를, 예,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